페이지 35페이지고요. 28번부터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비운카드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쓰시오. 애나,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해. This is for you. 이것은 너를 위한 거야. 이것은 너에게 줄 선물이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Oh, thank you. It's a nice scarf. 이거 정말 멋있는 스카프인 걸, 좋은 스카프인 걸, 목도리죠. 얇은 목도리를 말합니다. Today is Anna's birthday. Jake gave 라고 나왔습니다. Gave는 아까도 말했지만 give의 과거형이다. 뭘 주었죠? A nice scarf를 주었습니다. 그쵸? 누구에게 주었죠? 애나. 애나에게 주었습니다. 애나는 뭐죠? 바로 여자죠.
아, 네. 여기 할 차례 아니에요?
그쵸? 무슨
아니요.
그래서 뭘 줬냐? 애나에게 줬다. 우리 애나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뒤에는요, 인칭 대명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her로 바꿔요. 잠시만요. 인칭 대명사로 뒤에는 애나를 쓰지 마시고 그냥 그 애나에 상응되는 걸 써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gave her 한 다음에요. Nice scarf 할게요. 그쵸? 됐죠?
네.
그 다음에 얘를 바꾸면요. 이걸 이제 3인칭으로 바꾸면요. Jake gave a nice scarf 하는데요. 뭐 한다? Give는요, 뭘로 받는다? to로 받는다. Her 해가지고 3인칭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근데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칸수에 맞게 위에 거를 쓰시면 정답이 됩니다. 독해로 가겠습니다. 본문이죠. 읽어보겠습니다. 29번부터 35번까지인데요. Hello, I'm 소민. I'm 15 years old and I live in 되겠죠. 나라가 나왔으니까 큰 지역에서는요, in 써주시면 되고요. Please tell me your favorite time of the day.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을 please tell me, 나에게 알려줘. 너희들은 내게 사진을 몇 장 보여줄 수도 있어. 여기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A, 우리 말을 바르게 영작한 것은 우선 show 다음에는요, 여기 보시겠습니다. Show 다음에는요, 뭐가 와야죠? 목적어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I는 틀렸습니다. me가 돼야 되겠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 순서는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 순서가 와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뭐죠? 간접 목적어가 사람이 와야 되고요. 직접 목적어가 사물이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얘 둘이는 바뀌어야 됩니다. 얘도 틀렸고요. You can also show me some pictures. 아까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pictures 했으니까 3번이 맞네요. 그죠?
네.
You can also show to me. 아, 뒤에 to부정, 아니, to가 달린 to부정사가 아니죠. 전치사 목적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로 와야 된다. 이렇게 뒤로 와야 된다. 얘는 틀렸죠. for가 아니라 뭐다? To me. 얘도 틀렸습니다. 맞는 게 3번밖에 없네요. 됐나요? A까지 끝냈고요. 디에고가 말합니다. 여기 지금 in이고요. 그 다음에 tell me 뭐죠? 지금 1번부터 5번까지죠. 그쵸? 여기 tell me about이죠. 너의 가장 좋아하는 시간 해줘, 말해줘 이렇게 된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디에고가 말합니다. Hi, my name is Diego. 나 디에고야. And I live in Seville, Spain. 스페인에 있는 셀빌 혹은 셀빌레라는 도시에 살고 있어. 스페인에 있는 스페인 나라 이름이고요. 여기는 도시가 옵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도시, 그 다음에 나라 이 순서대로 썼고요. 컴마로 연결시켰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안산은 안산, 콤마, 코리아 하면 되겠죠.
네.
My favorite time of the day. 하루 중, 여기서 the day는 낮 중 해도 되고요. 하루 중 하는 게 더 깔끔합니다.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은요. 이거 압니다. 뭡니까? Lunch time이었어요. 그쵸? 여기 디에고 사람들은요. 우리 잠자는 시간까지 있었죠. 시에스타라고 해서요. 점심 때 모여가지고요. 뭐 했습니까? 대가족들이 식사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점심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저녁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요. 여기는 점심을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점심을 먹은 다음엔요. 시에스타 뭐죠? A short, short nap입니다. 아주 짧은 짧은 낮잠은 짧지 않았죠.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여유 시간을 갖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My school usually end. 좋습니다. 끝납니다. 그죠? Usually 하니까 현재형이었습니다. 대개로, 종종, 자주, 거의 2시에 끝납니다. 2시경 끝납니다. 그래서 around가 들어가면 되고요. 약스니까 around. 똑같은 말은요. 바로 숫자 앞에서는 숫자 앞에서는 바로 뭐랑 같냐? About하고도 같습니다. About, 약 이런 뜻입니다.
네.
그 다음에 4번에 들어갈 게 바로 그쵸? On most day죠. 그래서 좀 외워놔야 될 게 on 다음에 days가 day들이 자주 많이 오는데 on most days는요, 뭐라? 대부분의 날들, 대부분의 날들은 대부분 뜻으로 하면 되고요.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on이 들어간다. 전치사. My family get together. Get together는요, 뭐다? 모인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가족이 한 명이 아닌데요. 왜 단수형을 썼습니까? 여기서 설명을 했죠. My family는 집합명사다. 집합명사라는 것은 여럿이 모여서야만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잠시만요. 집합명사입니다. 집합명사 같은 경우는요, and로 묶어지지 않고 그냥 하나로 만드는, 그래서 모여서 만들어져요. 모여서 만들어지는 단어입니다. 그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네.
여러 사람이 모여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얘는 뭐 한다? 단수 취급합니다. 기본적으로 단수 취급. 됐습니까?
네.
당연히 복수형도 있어요. families라고 해서 가족들 여럿이. 그거는 복수 취급하고요. Family 자체는 사람들이 모여 있지만 이거는 하나의 명사가 있는 경우, and로 사람들을 묶지 않는 경우는요, 뭐라고요? 바로 집합명사라고 하고요. 그거를 단수 취급합니다. 단수 취급. 모이고요. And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또 여기 병렬 구조. 지금 동사가 또 오려고 하니까 얘가 주어입니다. 여기 동사가 또 왔습니다. 동사가 and로 묶었습니다. 동사. 그래서 3인칭 단수형, 3인칭 단수형 has, have가 has로 바뀐 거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고르세요. 나옵니다. 그러면 gets가 있고 여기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동사가 와야 돼. 동사가 와야 되는데 gets, have가 오는 게 아니고 뭐다? Have가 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3인칭 단수니까 변형돼야 된다. Has로. 됐습니까?
네.
My family has 단수형이다. 그래서 have는 아니다. 당연히 having도 아니겠죠. 3인칭 단수형이 와야 됩니다. Has가 와야 된다. We usually have, 우리는 대개 먹는데요. Soup, vegetables, 야채를 먹고요. 수프를 먹고요. And meat, 고기를 먹습니다. We also have a dessert. 디저트는 후식입니다.
그 다음에 뭐죠? 뭐뭐와 같은 명사형이 나왔습니다. 예를 듭니다. 그래서 like 나옵니다. Have가 동사고요. Like는 동사가 아닙니다. 얘는 뭐다 그랬죠? 뒤에 명사가 오니까 전치사 이렇게 불렀습니다. 추로스, 우리 먹는 알죠? 추로스 어떻게 생긴지.
네.
추로스는 에버랜드가 맛있었습니다. 지금도 에버랜드가 맛있는 것 같아요. 한번 에버랜드를 가시면 추로스를 꼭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추로스와 같은 뭐라고 디저트를 먹습니다. 또한 다음에 점심시간이 끝나고 우리는 보통 usually 다음에 다 현재형을 썼어요. Take a siesta, siesta, a short nap. 짧은 낮잠인 siesta를 갖습니다. Siesta를 가집니다. Both my father and I like 틀렸습니다. Both는 둘 다. 여기서는 아빠와 나 둘 다니까 뭐라고요? S가 빠져야 되겠죠. 복수 형태로 와야 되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시제가 복수가 와야 되기 때문에 S가 빠지면 됩니다. Like to sleep, 잠자는 걸 좋아합니다. Under the tree, 나무 밑에서. In our garden, 우리 정원에 있는 같아서. 정답은 2번이고요. 2번은 tell me about, 뭐뭇에 대해서 해서 at이 아니고 about을 쓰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중요한 거는 on most days, 외워놔라 그랬어요. On most days. 예, 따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like는 뭐뭐처럼 해서 예를 이것처럼 이것처럼 해서 예를 들어줬다. 그 다음에 30번 넘어가겠습니다. 했고요. 31번 B에 들어갈 적절한 말을 지문에서 찾아서 한 단어로 쓰라고 했습니다. B 뭐가 있죠? B가 뭡니까? My favorite time of the day is 뭐였죠? 바로 lunch time이죠. Lunch가 바로 여기, lunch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한글 한 단어로 lunch 하면 되고요. C와 같은 의미로 쓰인 것은 C는 바로 like인가요? 아니죠. Like 아니고 뭐죠? Have, 먹다네요. Do you have any sister? 너 여동생이 있니? 얘는 가지다라는 뜻이고요. Can I have some money? 돈을 먹다가 아니겠죠. 돈을 가지다. 얘도 가지다라는 뜻입니다. Can I have some? 내가 돈을 좀, 이거 돈을 가져갈 수 있어요? 뜻이고요. We didn't have much time. Have도 얘도 가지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much time, 많은 시간이 have, 가지고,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What did you have for breakfast? 얘는 먹다입니다. 왜냐하면 식사가 나왔습니다. 아침 식사. For breakfast는 아침 식사로 What did you 무엇을 have 먹니? I have a special coin. 코인은 동전입니다.
Special은요, 특별한 해서 나는 특별한 동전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정답은요, 다에 가지다고요. 나머지 식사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have 먹다가 되려면요, 식사, 요리 이렇게 하면 되겠죠. 혹은 물 같은 거, 그렇죠?
네.
이런 거. D가 의미하는 것을 지문에서 찾아 쓰시오. 세 단어로 쓰라 했습니다. D가 뭐죠?
Is.
Siesta, 어? 여기 동격. 바로 뒤에 이 동격을 찾아 쓰면 되는 거네요. 그죠?
네.
Short nap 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이에서 어법상 틀린 곳을 찾아 바르게 고쳐서 선생님은 쓰지 않고 본인이 쓰면 됩니다. 그쵸? 그래서 likes가 뭘로 바뀌면 된다? Like로 바뀌면 된다. 그 이유는 both my father and I는요. 뭐다? Both 둘 다. 나의 아빠와 나 둘 다니까 복수 동사를 받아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